여러분, 방생하려고 날짜 달력을 뒤적이고 계신가요? 혹시 용날 기다리십니까? 드래곤볼 모으는 것도 아닌데 말이죠. 어떤 점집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방생은 물에서 하는 거니까 용왕님께 인사드리려면 용날이 최고. 그러면 저는 이렇게 물어봅니다. 용왕님이요? 그분이 오늘 뭐 약속 잡으셨나요? 바닥의 스케줄은 또 어디에서 확인합니까? 주역 풍택중부에 이르기를 중부는 돈어면 길하다, 즉 돼지랑 물고기도 믿어주면 길하다. 이게 뭔 뜻입니까? 날짜 맞춰서 믿으라가 아니라 진심이면 길하다는 거죠. 그리고 방생이 뭐라고요? 내가 아니면 곧 죽을 생명을 살려주는 것. 이게 얼마나 큰 공덕입니까? 그래서 주역의 적선지가 필유여경, 선을 쌓는 집은 반드시 경사가 생긴다고 했어요. 그런데 방생 한번 하려고 꼭 용날을 기다린다. 그런 물고기한테 이렇게 말하는 꼴이죠. 잠깐만, 너 오늘은 용날 아니니까 조금만 더 갇혀있어. 이게 무슨 인륜입니까? 좋은 일은 날짜가 아니라 마음이 때입니다. 하고 싶을 때, 생각날 때 바로 하는 것. 그게 진짜 선이고 진짜 공덕이고 진짜 주역입니다. 그러니 용날 기다리지 말고요. 지금 마음이 움직인 그 순간이 바로 복이 열리는 날입니다. 용왕님도 아마 그러실 겁니다. 얘야, 그냥 지금 해. 내가 날짜 따질 만큼 한가한 줄 아냐?